하다는 마음으로 억지로라도 부산 분량을 만들어서 넣곤 했습니다. 이번에도 그랬고 부산 촬영, 저는 뭐 부산을 너무 좋아해서 자주 내려와서 지냅니다. 시간을 보냅니다. 뭐 각본을 쓸 때라든가 여기서 오랫동안 지낼 때도 많고요. 뭐 바다 있고 아주 복잡한 도시 풍경도 있고 모든 그러니까 영화가 필요로 하는 모든 풍경을 다 갖춘 곳이 부산이라고 생각하고요.
위에는 괜찮고
지내기에도 좋은 음식과 아주 다양한 구석구석 골목골목이 정취가 담겨 있어서 영화제를 하기에도 그렇고 영화를 만들기에도 그렇고 시나리오를 쓰기에도 그렇고 최고의 도시입니다.
무거워서 있는데 어두운 데서는 별로 어두운 데서.